안녕하세요. 제리알파입니다. 요즘 저도 감기가 살짝씩 오려고 해서 환절기에 정신을 못 차리는 중인데 다들 건강관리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위코라는 중국 브랜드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입니다. 위코는 남극 대륙에서 온 genderless 캐릭터이며 성별과 종이 없습니다. Who I know, 즉 내가 아는 사람이라는 어원에서 이름이 만들어졌으며 머리에 각종 가발을 쓰는 것과 인간을 관찰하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위코는 현재 NFT 시장에 들어온 아시아 및 해외 기업들에게 뒤지지 않는 규모를 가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백여 개가 넘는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했으며 스낵 브랜드 매출만 이백삼십일억, 패션 데일리 매출은 삼백육십일억 정도라고 합니다. 중국의 큰 호텔 중 하나인 금강호텔과 콜라보로 테마룸을 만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큰 호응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위코는 최근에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인 지오다노와 협업을 진행하면서 맨투맨을 출시했습니다. 현재 십일 번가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가격은 십이만 원대입니다. 디자인은 상당히 이쁜 걸로 보이는데 주황색 맨투맨은 저도 진짜 탐나네요. 오프라인과 실물 경제에서도 다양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위코는 Z세대에 즐기는 문화에 다양한 방향성으로 접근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먹거리와 화장품, 패션 등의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게임으로까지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한 위코는 에이아이와 엔엘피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메타 유니버스를 위한 가상 아이돌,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가상 커뮤니티 구축 등 오프라인을 넘어서는 다양한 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NFT 출시를 통해 실생활과 오프라인의 연계를 중요시하며 홀더들에게 다양한 오프라인 이벤트를 기획 중입니다. 위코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NFT 프로젝트가 한 달 전부터 빌드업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모험 및 협업을 중심으로 한 프로젝트이며 이더리움 체인을 기반으로 디엔에이의 고유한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홀더들에게 추후에 Whiko Land airdrop 및 위코즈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부여할 예정이며 현재 계획으로는 시월 삼십일에 minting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총 발행 개수는 오천오백오십오 개이며 특이사항으로는 디아이와이 기능이 있는데 디아이와이라는 접근 방식이 새롭고 신기해서 추후 어떤 식으로 구현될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또한 위코는 씨씨제로 프로젝트로 자신이 보유한 엔에프티에 대한 완전한 상업 예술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시월 십팔일 화요일에 저희 제리알파와 함께 트위터 스페이스를 이용한 에이엠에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에이엠에이는 영어로 진행되지만 동시 번역이 지원될 예정이므로 너무 부담 가지지 않고 들으러 오셔서 더 많은 궁금한 내용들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전 질문 및 참여 인증을 한 유저들을 대상으로 Whitelist 이벤트 또한 진행 예정이며 실시간 참여 인원이 백오십 명을 넘긴다면 Whitelist 수량이 추가된다고 하니 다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현재 전 세계의 기업들이 엔에프티와 웹 삼 점 영의 가치를 알아보고 시장으로 진입하는 추세입니다. 다들 연이은 하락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시겠지만 이런 하락장일수록 가치가 있는 옥석들이 발굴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리알파였습니다.